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전채윤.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강나라입니다. 네, 여러분 벌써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더위가 찾아오면 제일 먼저 땡기는 게 바로 빙수.
빙수.
빙수 정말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엄청.
맞아요. 대표적인 팥빙수부터 시작해서 뭐 녹차빙수, 치즈빙수, 망고빙수 등등등.
이야. 어떤 빙수 제일 좋아해요?
하나 고르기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고전인 팥빙수는 언제 먹어도 맛있죠?
네. 아, 어머님 입맛이네요.
아, 그런가요?
네.
북한에도 빙수가 있겠죠?
네, 그럼요. 북한도 사람 사는 곳인데 당연히 빙수가 있죠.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가시죠.
가실까요? 자, 우선 그러면 용어를 정리해 봅시다. 북한에서도 빙수라는 말을 쓰나요?
쓰기도 해요. 쓰기도 하지만 이제 아이스크림이라고 나와 있어요.
너무 의외네요. 왜냐면 당연히 북한이니까 고유어로 바꿔서 쓰지 않을까 했는데, 그러면 북한에서도 빙수를 카페에서 먹나요?
아, 네네.
아니면은 빙수 전문점이 있는 건가요?
뭐 이제 커피집 같은 데서도 먹고요. 이제 평양 같은 곳은 이제 봉삼매대 청량음료점이 이제 잘 되어 있어가지고 그곳에서 직접 이제 앞에서 얼음을 갈아가지고 빙수를 만들어주곤 하죠.
공삼매대? 듣다 보니까 궁금한데 북한 빙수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
북한 빙수가 신기한 게 되게 많은데 뭐 겹과자 빙수, 토마토 빙수, 그리고 뭐 딸기 빙수, 그리고 또 제일 유명했던 게 들쭉 빙수.
네. 들쭉?
네, 이건 이제 백두산에서만 나오는 건데요. 생긴 거는 블루베리 같이 생겼고 맛도 조금 블루베리랑 유사해요.
네.
유사한데 더 새콤하고 신맛이 더 강해요. 이게 북한에서 그래서 천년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완전 이거죠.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들쭉 빙수 만드나요?
들쭉은 없으니까 토마토로 오늘 준비를 했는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북한에서 토마토가 좀 흔한 과일이에요. 제일 저렴하고 이래서 제가 어릴 때 즐겨 먹던 그 맛으로 준비했습니다. 짜잔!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얼음은 이미 갈아서 왔어요. 같이 녹고 있어요, 지금. 이번에 녹아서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먼저 토마토를 넣을게요.
아, 이렇게 뚝 돌아가죠? 그 다음에 뭘 넣을까요?
팥 반절임.
네, 팥을 넣어볼게요. 팥은 이렇게 팥도 두르죠? 여러분 저희 손 다 닦았어요. 와, 이렇게만 끝났는데?
이건 내가 넣어야지.
끝났는데?
이것도 그냥 뿌릴게요.
네, 뿌렸어요. 물이 나와요.
내가 돌릴게.
기다려봐요. 물 없이, 물 없이. 네, 여러분 북한에서는 좀 달달구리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잼을 넣어야 돼요.
오, 이게 토마토잼이에요?
맞아요, 토마토 잼이요.
토마토잼 처음 보는데요. 케첩이면 몰라도.
<laughs>
예쁘다.
짜잔!
짜잔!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빙수를 만들었어요. 와, 진짜 맛있겠어요. 뭔가 남과 북이 하나가 돼서 만들었는데 통일 토마토 빙수예요. 제가 이름을 지금 지었어요.
북한에서도 연유 뿌려서 먹죠.
아니요, 북한은 설탕이나 이런 거 좀 많이 뿌려서 먹죠.
아, 설탕.
네. 이렇게 한 입 크게 떠서 먹습니다.
저는 팥 위주로. 너무 맛있는데, 진짜?
진짜 맛있다.
솔직히 북한에서는 토마토 빙수 하면 토마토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얼음이랑 설탕이랑 부재료가 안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이제 부재료가 뭐 빙수, 떡 이런 거 다 들어가니까 그럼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역시 자본주의.
자본주의의 맛. 나라씨, 오늘 이렇게 저와 빙수를 처음으로 만들어봤는데 어땠어요?
네네. 북한 빙수를 같이 이렇게 만들어 먹는 시간이었잖아요. 근데 북한 빙수에 플러스 나만의 이런 사용 재료를 다 넣어서 하니까 우리가 작은 통일이 오지 않았나 좋았던 것 같아요.
와, 너무 해석을 감동적으로 해주신다. 저는 막 맛있었고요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나중에도 여러분들도 한번 저희 채널 보시고 이렇게 북한식 토마토 빙수를 한번 만들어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토마토 빙수. 여러분, 혹시 또 궁금한 북한 음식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다음 영상에 저희가 <laughs> 다음번에는 그 음식을 가지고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저희라뇨? 저겠죠? <laughs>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안녕히 계세요.